갤럭시 에스 이십이 시리즈가 출시된 지 삼 개월 정도 지났는데요. 약정 종료되자마자 갤럭시 에스 이십이 울트라로 스마트폰을 바꿨습니다. 현재 갤럭시 에스 이십이 시리즈 통신사 공시지원금이 많이 올라서 가격이 비싼 고급형 울트라 모델도 할부원금을 많이 깎을 수 있습니다. 좀 더 좋은 스마트폰을 원한다면 울트라 모델을 구매해서 오래 사용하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습니다. 특히 이번 갤럭시 에스 이십이 울트라는 특별히 구매할 가치가 더 있는 것 같습니다. 이제까지 갤럭시 S 울트라 모델이 아닌 갤럭시 노트의 후속 모델이라는 느낌이 더 강하기 때문입니다. 갤럭시 S 울트라 모델은 자잘한 성능이 더 좋지만 디자인은 기본형이나 플러스 모델과 똑같았는데요. 이번 갤럭시 에스 이십이 울트라 모델은 갤럭시 에스 이십이 기본형 플러스 모델과 디자인이 완전히 다릅니다. 예전 갤럭시 노트 특유의 길쭉하면서 모서리가 각진 디자인인데요. 게다가 예전 갤럭시 S 울트라 모델과 달리 S펜을 기본 증정하면서 본체 속에 수납할 수 있어서 갤럭시 노트를 사용하는 감각입니다. 갤럭시 S 시리즈라기보다 갤럭시 노트 최신 모델이라는 느낌이 더 많이 듭니다. 갤럭시 노트 시리즈는 이천이십 년 갤럭시 노트 이십을 마지막으로 출시하지 않았습니다. 갤럭시 S 시리즈만큼 갤럭시 노트 시리즈 팬도 많은데요. 갤럭시 노트 후속 모델을 기다렸던 사람이라면 갤럭시 에스 이십이 울트라 모델로 달래도 좋을 것 같습니다. 울트라 모델답게 훨씬 큰 화면과 더 좋은 해상도, 더 좋은 카메라를 탑재합니다. 현재 안드로이드 기반 스마트폰 중에서 성능이 가장 좋은 모델이라고 봐도 좋습니다. 후면에 총 다섯 개의 카메라 렌즈가 있어도 디자인이 지저분하지 않고 오히려 더 깔끔한 모습을 보여줍니다. 카메라 렌즈 두께가 두꺼운 편이라서 카메라 렌즈 보호를 위해 케이스를 무조건 씌워야 하겠죠. 전면 화면은 예전 갤럭시 노트를 보는 것 같습니다. 일체형 유리를 보는 듯 깔끔하고 손에 쥐는 느낌도 좋습니다. 게다가 전면 카메라 구멍도 작고 거의 보이지 않으며 베젤도 거의 보이지 않아서 전면 화면이 시원시원합니다. 화면 비율이나 해상도만 따지면 아이폰 십삼보다 더 좋은 것 같습니다. 얼핏 봐도 화면비가 구십 퍼센트는 넘는 것 같습니다. 게다가 더블유큐에이치디 최대 해상도까지 지원해서 가장 좋은 화질을 감상할 수 있습니다. 화면 밝기도 무려 일칠오영 니트라 최대 밝기를 자랑합니다. 실생활에서 그렇게까지 밝기를 높일 필요는 없고 중간 정도 밝기로만 조정해도 햇빛에 비춰도 화면 가독성이 좋습니다.
백이십 헤르츠 화면 주사율을 지원해 더 부드러운 화면을 감상할 수 있습니다. 높은 주사율은 배터리 소모가 심하다고 하는데 가변 화면 주사율로 배터리 소모가 크지 않습니다. 갤럭시 에스 이십이 울트라 사용하면서 갤럭시 노트를 사용하는 느낌이 가장 많이 들 때가 S펜을 사용할 때입니다. 에스 이십이 울트라만 가지고 있는 장점이라고 할 수 있겠죠. 따로 구매할 필요 없이 기본으로 제공하며 본체 속에 수납할 수 있어서 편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울트라 모델답게 화면도 커서 그림 그릴 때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S펜 반응 속도도 빨라서 실제 유리 위에 펜으로 선을 긋는 느낌이 듭니다. 글자나 선이 펜을 따라오는 느낌이 아니라 실제로 종이에 그림을 그리는 것 같은 느낌이 듭니다. 이번 갤럭시 에스 이십이 시리즈는 출시 이후 게임 성능 제한 이슈가 뜨거웠었죠. 발열을 잡기 위해 일부러 소비자 몰래 게임 성능에 제한을 뒀다는 것인데요. 이런 이슈로 실제로 갤럭시 에스 이십이 시리즈에 실망해 애플 아이폰으로 옮겨간 소비자가 많다고 합니다. 저도 갤럭시 에스 이십이 시리즈를 구매할까 고민했지만 삼성전자 스마트폰이 국내에서 사용하기 편해서 갤럭시 S로 선택했습니다. 화면 지문 인식 기능으로 모바일 뱅킹이나 인증이 필요한 쇼핑할 때 정말 편합니다. 삼성페이 기능을 한번 사용해보면 지갑 들고 나갈 일도 없죠. 거의 모든 상점이나 식당, 편의점에서 사용할 수 있어서 확실히 주머니가 가볍습니다. 게임 성능 제한 때문에 게임 성능에 큰 단점이 있을 것 같지만 제 개인적인 기준으로 게임 성능에 큰 문제가 있는 것 같진 않습니다. 소프트웨어 업데이트 이후 소비자가 직접 조정할 수 있다고 하는데요. 그런 조정 없이도 게임도 쾌적하게 실행할 수 있고 큰 불편함이 없었습니다. 게임 성능 제한 때문에 구매를 보류하고 있었다면 걱정 없이 구매하는 것을 추천합니다. 솔직히 우리나라에서 사용하기는 삼성전자 스마트폰이 더 편한 것 같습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역시 가격입니다. 갤럭시 에스 이십이 울트라 모델은 출고 가격 백사십오만 원대로 일반 소비자 입장에서는 부담스러운 편이죠. 하지만 현재 통신사 공시지원금이 많이 오르고 스마트폰 성지에서 최대 보조금을 받는다면 할부원금을 사십만 원 정도면 구매하실 수 있습니다. 제가 구매한 곳은 온라인 스마트폰 성지 착한폰이라는 곳입니다. 다른 스마트폰 판매점과 비교해봤지만 여기가 보조금을 가장 많이 지원해서 실제 할부원금이 가장 저렴한 곳이었습니다. 통신사 최대 공시지원금과 착한폰 자체 보조금까지 합쳐서 갤럭시 에스 이십이 울트라 할부원금 사십만 원대로 개통할 수 있었습니다. 갤럭시 에스 이십이 울트라 사십만 원대 가격이라면 출고 가격이 사분의 일 수준이라 역대급 최저 가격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고급형 모델을 구매하고 싶은데 비용 부담이 있었다면 이번 기회에 저렴하게 구매하는 것을 추천합니다. 더보기란 아래 링크에 들어가면 통신사, 요금제별 실제 납부요금을 비교할 수 있습니다. 도움이 좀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꼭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